이거, 이게 뭐? 내가 금방 다는데이왜게 모자라 왜왜왜왜왜다고 지금 뭐, 아, 소리 들으니까 알겠네. 갔다, 갔다, 갔다 까지나 모자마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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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러? 왜 불러? 비켜. 왜 불러? <웃음> <웃음> 왜 불러. 아니. 이게 모자라는 어떤 거? <laughs> 우리 기봐 뭐? 저기 바, 빨리 빨리, 빨리. 자, 이거를 자, 이거 자, 자. 자. 이거 우리 아니 이거를 더 갖고 와야 될거아 갔다 이거로 찍어 주세요. 네, 네. 이거로. 아, 지금 동영상. 어, 이야 아, 이런. 거로 그래도. 여기, 잘, 어? 아, 이럴 때 찍어야지. 이 아니고 비료가 적당히

밥 밥이에요. 밥 준비해야 돼요. 여기 치워야 어, 돼. 여기 식사해야 돼서. 아니야. 나는 진상해야 돼. 하는 거. 진못하 아, 코코넛 있잖아. 이거 하나 잡고. 이거는 섞어야 돼. 이게 이제 세포만 너무 많이 남았어. 여기 남자가 한명 필요해, 구마. 남자에서 아주머 이주부? 이주부.

이건 뭐라도 더 구여서. 맞췄다. 가져가셔야지, 가져가셔야지. 감사합니다. 옛날에 막1 0 0포씩 했잖아. 우리 많이 해봐야 20kg. 3 0 0포씩 했었어. 깜짝에 남양주 <laughs> 어디 갔어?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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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왠지 노는데 찍은거 같아. 거? <웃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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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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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아유. 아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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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유 아유. 아 어디로 옮기는 뭘 아니야 그집금나고 여기 아니밥 먹으려면 밥을 아, 저기 고으로 사진 찍는다아밥을요 점심 점심 거기서 먹어. 먹으면... 아 그럼 이걸 미리 범기가 되네? 아아 你们国家现在能检测出么分之。 왼쪽으로 조그만 그냥 들고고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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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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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이 두고, 두고, 두고,